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줄 우리가 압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 우리도 주님만 사랑하는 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증거를 보이기 위하여 말씀으로 축복해 주시옵고 은혜로 축복하시기 위하여 이 제단에 저희들을 불러 모아 주셨사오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 기뻐하시는 귀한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한 주일 동안 세상에서 찌들어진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었지만 그래도 주님의 사랑이 그리워, 주의 은혜가 그리워, 주의 말씀이 그리워 이 제단을 찾아 나왔사오니 주님 그냥 돌려 보내지 마시옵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그 크신 은혜로 흡족히 우리를 채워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아멘.
이 제단, 이 제단이 기도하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제단이 은혜 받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제단이 축복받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아멘.
언제나 말씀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언제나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과 우리의 사이에 기도로 언제나 연결되어 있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 제단에 이루어지시옵고 우리의 뜻을 하나님을 통하여 이 제단을 통하여 이루어드리는 귀한 여기 머리 숙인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머지않은 이 말세 주말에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사랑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아멘.
악의 세력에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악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이 되지 않도록 주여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말씀 안에서 살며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이 제단을 통하여 주님의 뜻하신 바가 꼭 주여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이 제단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어서 이 지역에 죽어가는 많은 심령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제단, 구원받는 귀한 제단, 주여 마지막 불세례를 면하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이 제단을 지키며 주여 양떼들 위하여 수고하는 사랑하는 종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나의 하나님, 하나님, 아멘.
모세의 지팡이를 들려 주시옵고 엘리야의 겉옷을 쥐어 주시어서 지팡이가 쥐어 가리키는 곳에 샘물이 솟아나게 하여 주시옵고 두루마기가 가르는 곳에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어둠 속에 빛을 발하는 종되게 하여 주시옵고 마른 막대기에 싹이 돋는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나의 아멘.
할 일 많은 이 세상입니다. 주여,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날입니다. 우리의 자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자손들이, 우리 온 세계 어린 아이들이 주여 웃게 하여 주시옵고 굶주림이 없는 세상, 하나님 말씀 위에 자라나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여기 머리 숙인 저희들도 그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들로 삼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나의 하나님, 아멘.
오늘도 주의 전을 사모하나 찾지 못한 사랑하는 노정들, 여행 중에 있는 노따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있는 곳에서 주를 찬양케 하여 주시옵고 있는 곳에서 마음을 열게 하여 주시어서 이곳의 말씀이 성령으로 전달되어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를 그 심령 속에 심어지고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아멘.
주의 종이 말씀을 전하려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어서 그 말씀에 생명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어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삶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전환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줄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아멘.